글을 제대로 깊게 읽는 법, 비판적으로 읽는 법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. 문해력 테스트가 조금 나와 있는데요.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저는 이 테스트 해보고요, 진짜 험한 말로 박살이 났습니다. 안녕하세요, 공복이 여러분, 공백입니다. 모두 잘 지내고 계셨나요? 자, 제가 이전 영상에서 책을 조금 더 많이 즐겁게 읽을 수 있는 독서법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봤는데요. 오늘은 그거보다 한 스텝 더 들어가서 글을 제대로 깊게 읽는 법, 비판적으로 읽는 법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오늘의 이야기는요, 계속해서 이슈가 되고 있는 문해력에 대한 이야기와도 맞닿아 있을 것 같아요. 일단 제가 오늘 이 이야기를 하면서 함께 좀 살펴볼 도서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바로 이 책 읽었다는 착각입니다. 제목이 무시무시하죠. 부제는요, 어른들을 위한 문해력 수업입니다. 이 문해력에 대한 이슈는 오랫동안 있어 왔는데, 저도 뭐 여기저기서 강의를 하고 질의응답을 하다 보면 항상 아이들이나 청소년의 문해력에 대한 이슈로만 좀 귀결이 돼요. 그런데 문제는 뭐냐? 대한민국 독서실태 연구조사에 따르면요, 초중고 학생의 90% 이상, 그리고 20대의 80% 이상은 교과서를 제외하고 1년에 한 권 이상의 책을 읽어요. 반면 30대, 40대 성인의 경우에는 그 비율이 50%로 뚝 떨어집니다. 이 결과를 들으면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. 이제 뭐 다 큰 성인이 공부할 일도 없고 뭐 시험 볼 일도 없고 문해력이 뭐 얼마나 중요하겠어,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요. 살펴보면 사실 우리 주변에 문자가 아닌 게 있나요? 인터넷 기사부터 시작해서 각종 계약서, 명세서, 설명서, 업무할 때 주고받는 메시지와 메일 등등등, 이게 모두 텍스트잖아요. 산업의 구조가 바뀜에 따라서 세상이 요구하는 문해력의 종류도 계속해서 바뀌고 있고, 심지어 연구 결과 이 문해력을 얼마나 갖췄느냐에 따라서 직장인들의 평균 임금 차이가 2배 이상도 난다고 하네요. 아, 그렇구나. 오케이, 거기까지 알겠어요. 그런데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우리나라는 거의 문맹률이 최저라고 하잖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문해력이 자꾸만 이슈가 되는 이유는 뭘까요? 글을 못 읽는 사람이 거의 없는 나라인데 말이죠. 이유는요, 우리가 제대로 읽을 줄 몰라서 라고 대답할 수 있겠습니다. 이 책에 따르면요, 읽기 위해서는 다양한 문자 기호를 제대로 인지하고 내가 이미 알고 있던 것과 새롭게 알게 된 것들을 결합하고 의식적으로 텍스트를 면밀하게 관찰, 분석, 판단해서 의미를 만들어내는 이런 복잡한 과정인데, 이 모든 과정들이 너무 쉽게 생략된다는 거예요. 이유는 뭐 다양하겠죠. 워낙 많은 정보들이 쏟아져 오는 이 세상인데 그 와중에 누구는 굉장히 미숙하게 메시지를 전달하고 누군가는 의도적으로 뭔가를 호도하기 위해서 정보를 왜곡하고 독자는 독자대로 읽을 시간도 없고 마음의 여유도 없고 정신도 산란하고 이렇게 대충대충 읽는 시간이 누적되다 보니까 이 버릇이 자꾸만 굳혀지고 글을 읽다가 제대로 딱 멈춰서서 질문하고 확인하고 판단하는 시간이 점점 없어지는 거죠. 그렇게 할 줄도 모르게 되고요. 이런 여러 가지 이유가 계속 계속 겹치면서 이 문해력에 대한 이슈가 계속 떠오르는 겁니다. 그래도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은 책을 어느 정도 읽으시는 분들, 활자를 읽는데 능숙하신 분들일 거예요. 그래서 스스로 생각하시기에 그래도 나는 책을 좀 읽어왔으니까 문해력에 있어서는 문제가 없지 않을까? 굳이 따지자면 보통 이상이지 않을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. 자, 이 책의 말미에 문해력 테스트가 조금 나와 있는데요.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저는 이 테스트 해보고요. 진짜 험한 말로 박살이 났습니다. 저 진짜 충격받았는데 이게 저만 그런 게 아니고요. 2022년에 성인 350명을 대상으로 이 문해력을 테스트를 했다고 해요. 15점 만점인 테스트인데 평균 점수가 6.19점이었다고 해요. 게다가 이 응시자 중에 85% 이상이 대학 재학 이상의 고등학력을 가진 사람들이었어요. 설문조사에서 저는 비교적 문해력이 높은 편인 것 같아요 라고 자신을 평가했던 사람들의 평균 점수도요, 7점 정도였다고 합니다. 만점자는 아예 없었어요. 물론 이 문해력 테스트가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좀 어렵기도 해요. 굉장히 다양한 정보를 요구하는 이런 문제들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결과는 조금 충격적이죠. 우리가 세상으로부터 받아들인 정보를 안에서 정확하게 인지하고 해석하는데 이렇게 서툴다는 거예요. 자, 그렇다면 이 심각한 상황은 알겠어. 그러면 지금부터 어떻게 해야 깊이 읽고 비판적으로 생각하고 제대로 문자를 읽어낼 수 있을까요? 개인의 읽기 맥락에 따라 많은 상황이 달라지기 때문에 100% 정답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 책에서는 보편적으로 실천해 볼 만한 7가지 읽기 전략을 제시하고 있습니다. 그거 먼저 말씀드릴게요. 일단 첫째, 왜 읽는지 생각하며 독서 목적을 구체화한다. 이거는 요약할 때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저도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요. 독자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책을 읽을지 미리 파악해두면 조금 더 쓰임에 맞게 정확하게 책을 읽을 수가 있어요. 두 번째, before after의 변화를 관찰하면서 자신이 무엇을 배우고 있는지를 판단한다. 요거는 어느 정도 메타인지와 관련이 있는 말 같죠? 내가 책을 통해 무엇을 배우기를 기대했고 실제로 무엇을 배웠으며 아직 무엇을 알지 못했다. 이런 것들을 스스로 질문할 때 우리의 독서력은 향상된다고 이 책에서는 이야기하고 있어요. 세 번째, 줄 긋고 적고 그리고 써보면서 이 텍스트를 내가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를 생각해본다. 즉, 내가 읽은 내용을 제대로 기록해두고 이 남은 내용의 쓸모를 찾아보는 과정인 거죠. 넷째, 새로운 어휘를 배우면서 언어의 재료를 쌓는다. 이 언어학 연구에 따르면요, 글 한 줄에 모르는 단어가 2개 이상이면 글의 이해도가 80% 아래로 떨어진다고 해요. 단어를 얼마나 잘 알고 있느냐가 글의 의미를 파악하는 데 중요한 만큼 모르는 단어를 적극적으로 찾고 기록하고 활용해 볼 수 있도록 노력을 해봐야겠죠. 다섯째, 어렵고 귀찮아도 피하지 말고 하나라도 제대로 읽어볼 것. 이 부분은 난이도가 조금 있는 책들, 나한테는 낯선 용어가 들어가 있는 계약서, 약관, 통계 등을 읽을 때 좀 명심해 볼 만한 이야기겠죠. 여섯 번째, 일곱 번째 전략은 특히 우리가 인터넷에서 어떤 글을 읽을 때 꼭 생각해 볼 만한 문제입니다. 먼저 여섯 번째, 좋아요와 공유를 심사숙고해서 공유자로서의 책임을 갖는다. 우리가 잘 이해하지도 못한 근거가 불분명하고 출처가 모호한 이런 게시물들을 우리가 좋아하고 공유할 때 그 자체로 어떤 여론이나 소문을 만들 수 있다는 걸 잊지 않아야겠습니다. 출처와 작성자, 작성자의 의도, 정보의 배후나 이익 집단, 타당성과 사실성 등을 잘 고려해 봐야겠죠. 마지막 일곱 번째입니다. 가려진 이름, 들리지 않는 목소리들을 살피면서 비판적으로 읽는다. 우리가 인터넷에서 어떤 글을 마주칠 때요, 이 게시물을 의도적으로 배제하고 있는 혹은 공격하고 있는 대상이 있어요. 혹은 의도적으로 더 드러내는 대상도 있을 거고요. 이러한 정보들을 파악하는 게 독자로서는 아주 중요하겠죠. 자, 이렇게 7가지가 우리가 보편적으로 무언가를 깊게 읽을 때 한번 시도해 볼 만한 전략들이었습니다. 더 나아가서 이 책에서는요, 조금 더 분야를 구체화해서 알려주고 있어요. 성인들이 주로 접하게 되는 활자 정보들을 종류별로 분류를 해서요, 조금 더 원활하게 읽을 수 있도록 그 기초 교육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업무 메일, 통계, 온라인 정보, 논쟁거리, 계약서, 법문서 이런 것들을 읽는 법을 제시해주고 있어요. 제 경우에는 아무래도 가장 자주 접하게 되는 온라인 정보나 논쟁거리에 관련된 챕터를 읽을 때 굉장히 흥미로웠고요. 통계 읽기에서는 또 한 번 박살이 나는 <laughs> 그런 경험을 했죠. 제가 통계 읽기에 너무 서투르니까 완전 정보를 반대로 읽는 경우도 있었고요. 정보의 왜곡을 전혀 알아차리지 못하는 경우도 있었고요. 이런 경우는 좀 간담이 서늘하더라고요. 이 책을 읽어보실 공복이 분들도 각자 자신의 상황이나 필요에 맞게 이런 특별히 인상 깊은 챕터들이 생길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읽고 쓰는 일을 하는 사람이잖아요. 그런데 마음이 굉장히 급해져요, 항상. 또 워낙 덜렁거리는 성격이기도 하고요. 그래서 이 읽고 쓰는 일을 본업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얕게 하게 될 때가 많거든요. 이것이 저한테 결과적으로 도움이 전혀 안 되기 때문에 저도 이런 한계를 스스로 알고 고쳐보고자 노력은 하는데 이게 오랜 시간 동안 서서히 버릇이 되어버려서 정말 잘 안 고쳐지더라고요. 그래서 연초에 다른 책들 읽기 전에 스스로에게 좀 경종을 울려보고자 이 책을 선택을 했는데 제대로 아주 어마어마한 경종이 되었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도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들고 와봤고요. 이 책을 함께 읽으실 분들은요, 가급적이면 처음부터 끝까지 이 책을 정독하시기를 권해드려요. 마지막에 있는 문해력 테스트도 다 해보시고요. 그런데 이 책이 생각보다 크고 두꺼워요.
그래서 나는 정말 시간이 없어, 너무 두꺼워서 좀 부담스러워, 힘들어 라고 하시면 머릿말과 일부는 꼭 정독해 보시고 관심 있는 챕터, 내가 가장 약할 것 같은 챕터도 한두 개쯤은 정독을 해보세요. 앞으로 무언가를 읽어 나갈 때 이 책의 내용이 순간적으로 마음에 탁탁 걸리기만 해도 저는 어느 정도 성공한 거라고 보거든요. 그 걸리는 순간에 잠깐 멈춰서서 내가 지금 읽고 있는 것에 대한 생각을 다시금 해볼 수 있다면 저는 이 책이 여러분들의 앞으로의 독서에 큰 영향을 끼치리라고 생각이 됩니다. 눈앞에 있는 글자를 그냥 버릇처럼 읽는 게 아니라 의식적으로 읽어내며 그 맥락과 의미를 파악하는 일. 쉽지는 않지만 이 채널을 보시는 모두가 사실 이러한 읽기를 하고 싶잖아요. 그동안 우리가 알게 모르게 간과하고 있었던 그리고 서툴렀던 읽기의 기능들을 연초에 이 책과 함께 다시금 좀 점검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읽었다는 착각과 함께 문해력에 대한 이야기, 그리고 책을 잘 읽는 법에 대한 이야기를 간단하게 나눠봤습니다. 더 자세한 이야기들은요, 이 책을 통해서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겠고요. 저는 이쯤에서 정리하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번에 더 재밌는 책 들고 돌아올게요. 시청해주신 공복이 여러분 감사합니다. 오늘도 멋지게 책 읽는 시간 되세요. 공백의 책단장이었습니다. 안녕.